자, 우리 야매님도 십이 강 빌어요. 깍! 내가 좀 짝인 듯해. 감사합니다. 갑니다. 바로. 제목 없습니다. 가자! <laughs> 아자아자! 우리 문크림 열두 개 초코초코 냠냠냠냠! 예, 냠냠냠냠. <laughs> 내가 좀 짝인 듯해. 감사합니다. 아, 역시 십이 강은 힘들죠. 예, 일단 오늘은 수호이랑, 예, 샤인텔이랑 둘 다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구, 예, 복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빵강이에요. 둘 다 빵강. 둘 다 빵강이고 한번 강화를 해볼게요. 일단은, 어, 이게 있, 이거 주신 거랑, 예, 이 주신 걸로 한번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부터 되면 재미없지 않은데, 뭐, 예. 샤인텔부터 일단은 시간 만들어 볼게요. 떼데데데. 제가 오늘 강화하려고 오늘 쉬는 날인데 캠도 켰어요. 우리 내 친구 지군이 이농님 어서오세요. 캠도 켰습니다. 오늘 중요한 날이니까. <laughs> 구간까지 백 퍼센트? 아, 난 중간에서도 엄청 많이 미끌, 미끌린데, 여, 좋네요. 그건 매우 좋네요. 오케이. 공가, 공개 강화로 해주세요. 근데 공개 강화 하면은, 어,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공개 강화. 예. 공개 강화, 예. 만약에 내가 정말 십일을 못 뛰어가지고 막 어쩔 수 없이 우림들한테 구구구구 이, 이거 다 쓰고 하게 되면은, 그래 구구구구 해서 십일 강 뛰어나야 되니까. <laughs> 레이드는 가야 되니까, 그때 되면은 할게요. 예. 지금은 내가 해봐야 울림들 괜히 나한테 골드만 엄청 많이 줄 거고, 막, 예. 설레발 좀 칠게? 막, 막 울림들 막 일억씩 주고 막 그럴 거니까, 예, 제가 울림들 지켜드리려고. <laughs> 지켜드리기 위해서 안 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 강까지. <clears throat> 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소위 일억 대기 중이니까, 아, 안 돼, 안 돼. 넣어도, 넣어도. 일단 기, 기다려. <laughs> 나중에, 나중에 좀 급할 때. 기다려, 기다려. 우리 현랑님 어서와요. 시간까지 되게 잘 떴네요. 야, 진짜. 시간까지 뭐 쉬운데? 아, 목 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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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중이에요. 식강 가다가, 아, 식강 다 미끄러졌다고요? 식강에서? 오늘 제가 좀 되려나? 식강이 칠십 퍼센트, 그 전까지는 백 퍼센트. 저에게 뭐 칠십 퍼센트란, 예, 거의 뭐 백 퍼센트와 같다. 예. 백 퍼센트와 같다 생각합니다. 근데 십일 강 띄우는 게 문제일 것 같아요. 십일 강이 너무 안 가는 편이어가지고, 십일 강이 뜨기만 하면은, 어우, 예, 뭐 십이 강 넣는 거는 화끈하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신감 좋으시군요. 안 돼. 아, 와우! 와우! 일단은 이걸로 강화할게요. 예, 십 강까지 띄워야 되니까.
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 둘 다 십이 뜨면은 일단 십삼 하나 넣을 거고요. <laughs> 뜬다는 가정하에. 상관 샤인텔 떠도 좋고 스오이 떠도 좋고 둘 다 좋아요. 스오이는 딜이 좀 더 올라가니까 좋고 샤인텔은 무충 세팅 안 해도 되니까 뭐 그런 부담이 없어서 좋고. 자, 여러분 십일, 십이 떴어요. 일단은 어, 이거부터 넣어볼까요? 샤인텔? 샤인텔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과연 뜨나요? 오, 와우! 와우! 와우. 그러면 이 추이 가봐야죠, 그죠? 소위 가나요? 둘 다 십일 뜰 때까지 또 가고. 아, 미끌렸죠. 예. 요, 요. 어, 나 근데 나 장, 장복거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 네, 아트님 감사합니다. 아, 골드, 골드, 골드 일부러 했는데, 음, 음, 잘, 잘 쓸게요. <laughs> 우리 아트님 강화 안 해도 돼? 그거 무기를 먹었어요. 강화를 하셨을 텐데. 미안, 내가 항아리 망해서. <laughs> 항아리 뭐 근처라도 떴으면 강화하셨을 텐데. 일단 잘, 잘 쓸게요. 못 드려야 하는데 충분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우, 그래도 샤인텔 십일 위? 요, 괜찮은데? 에픽은 골드 강화 아니 됩니다. 아, 그래요? 왜, 왜, 왜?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도 뭐 어떻게. 세라는 나중에 패키지 사야 되는데? 패키지 사지 말고 차라리 이거 하는 게 낫나? 우리 아신테니 하요. 여성분이 분간지는 안 됩니다. 근데 일부러 옷도 약간 빨간 옷으로 입었는데 <laughs> 분간지 갖고 싶어서 <laughs> 안 될까요? <laughs> 일부러 옷 좀, 좀 빨간, 빨간색으로 예, 했는데 오늘 휴방날이에요. 예, 맞아요. 오늘 휴방날인데 제가 오늘 강화대란 날이라서 저도 동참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네오플 골드회사에 예, 저도 동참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적극적으로, 예, 적극적으로 사측이니까. 오늘 금간지 가시죠 하는데 갔으면 좋겠지만 사실 십이 강을 띄울 수 있을까? 또 사실 일억, 일억 칠천으로 내가 십이 강 이거 둘 중에 하나 띄울 수 있을까? 또 생각하면은 예, 뭐 그쵸? 금간지는 뭐. 오, 좋아요. 자, 십일까지 바로 떴고. 아, 떨린다. 가나? 어우, 야우. 와우, 그쵸? 좀 스탭 오브 위저드 좀 힘들죠? 예, 뭐 제, 제 강화 애들은 원래 처음은 다 힘들더라고요. 음, 괜찮습니다. 그럼 그렇지, 그쵸, 그쵸. 띠르르르. 맞아, 수호이 뭐 두 번밖에 안 먹었네요. 장복권 아직 네 개나 있네? 야, 우리들도 또 지원해주시고 하고, 해가지고. 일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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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강화 실패. 으앙, 우리, 아, 우리 상무님, 으앙. 으앙. 노장부 재물이었어요? 자, 아, 아깝다. 그래도. 헐. 오픈파이어도 미끌렸네.
아, 울림들 하나씩 다 미끌리고 있어. 왜 그래? 안 돼. 하나로 띄워야지, 여기. <laughs> 하나라도 띄우란 말이에요. 우리 공대를 위해서, 여러분. 어? 적극적으로. 아, 하나 더 있어요? 아, 다행이다. 아, 울림들 채팅을 좀 보여드려야겠어. 막 울림들 지금 막, 예. 아이고. 막 강화를, 예, 저랑 같이 막 하고 계신데 좀 많이 미끌렸어요. 아, 같이 뜨면 좋은데. 십삼 미끌렸어. 어우, 쭈쭈. 일만 세라 찌르는데 봉주아에서 순항증. 어우, 대박. 여우. 우리 오그락진 축하드립니다. 아, 예, 코코팜님이 나 십 일 가, 십 일 가라고 맨날 막, 어, 막 저기 막 장보 준다고 해가지고 막 장보도 주고 막 이랬는데 드디어 오늘, 예, 강화 대란 날이 와가지고, 예, 울림들이 지원해주신 것들 하고 제가 또 뭐 하는 거라고, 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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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가볼까요? 스태프 위저드 십이? 그냥 바로 고! 제발! 어떡해! 어머, 어떡해! 떴어요! 아! 나 일억 준비했는데 뭐지? 어머, 어떡해! 어머! 와, 샤인테 넣어야 되죠, 여러분? 바로? 와, 대박! 바로 넣을게요. 뭐, 일단은 뭐, 수호에 떴으니까, 얘 뜨면은 무조건, 예. 아, 예, 여러분, 샤인텔은 이제 그동안 애썼다고, 예, 보내드리고, 예, 스태프 위저드 십이 강 쓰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나 오늘, 예, 자, 이제 튀면 되나요, 저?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우리. 와, 와우, 대박. 돈도 다 아끼고, 애시드 친구도 살 수 있고, 야우. 예, 샤인텔은 이제 뭐 넣어두고 이제 재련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오늘은, 예, 내가 십삼을 도전하고 싶긴 한데, 근데 뭐 그건 사실 좀 많이 허세고, 왜냐면, 예, 저는 일단은 만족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일단 저랑 미라드 가실 분 선착순으로 들어오세요. <laughs> 나랑 그 뭐야, 재련 강 끼워 들어갈 분, 예, 선착순 십이 스오이와 함께하는 <clears throat> 미라드, 예, 들어오세요.